디자인 스쿨을 신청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아, 지금 삼 분 남았어. 삼 분. <laughs> 빨리 갈게요. 백업 커피. 아, 디자인 스쿨은 제가 할 만한 게 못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나는 너무 예술적 감각이 없어. 그러니까 색 조합을 진짜 더럽게 못해가지고 제가 디자인한 거는 내가 만들었지만 내가 봐도 너무 안 예쁜 거야. <laughs> 그래서 포기. 첫째 날 나가고 둘째 날, 셋째 날은 결석했습니다. 저희 팀이 세 명이었는데 제가 빠져서 둘이서만 하게 됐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 며칠 동안 밖에 안 나가다가 오늘 오랜만에 나왔거든요. 이유가 렌즈를 사려고. 왜냐면 이틀 후에 제가 계곡을 가기 때문에 일반 렌즈 끼고 갈 순 없잖아요. 일회용 렌즈가 필요해서 하나 샀습니다. 그다음 여기는 이디야. 아샤추를 너무 먹고 싶어서 이디야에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집에 배달 음식이 도착했어요. 빨리 가야 되는데 알바생이 내 음료를 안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있어. 아니, 또 주문을 했는데 작은 사이즈로 나오는 거야. 아씨, 겨도 작은 사이즈로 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시 이거 큰 사이즈 맞냐고 해가지고 엄청 늦었다잉. 배달 음식 와 있는데. 에?
내 김치찜.
잘가소 뽕이.